안녕하십니까. SEV 쉬운 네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contour와 곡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ontour라는 거는 모든 경계선들을 총칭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gradient contour가 있고요. 이제 edge contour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끝점에서부터 끝점까지 이어진 거를 이제 segment라고 그랬죠. 그러면 이제 그 segment도 gradient segment를 나타내는 거하고 이제 edge segment를 나타내는 게 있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 전 시간에 보여드린 것처럼 이제 그 이미지를 MPML 레벨에서 이제 segmentation을 하고 이제 그러면 이제 이렇게 segmentation이 되는데 그 다음에 이제 gradient edge, gradient하고 edge를 구분을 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여기서 빨갛게 표시된 거가 이제 gradient segment를 나타내고 이렇게 하얗게 표시된 선이 이제 그 edge segment들을 이제 나타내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이제 그 gradient를 제외하고 이제 gradient라는 거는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하나의 면에 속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면에 대략적인 그 gradient를 이루는 이제 그 영역들의 대강의 이제 그 모양만 알면은 gradient를 이제 어떤 타입이다 이렇게 알 수 있기 때문에 일단 gradient를 제거를 합니다. Gradient를 제거를 하고 이제 남은 edge segment들만 보이면 이렇게 되는데요. 야, 이거는 이제 그 거의 뭐 장미 윤곽을 유지하고 있죠. 이거는 이제 sphere 구인데 중간에 이제 있는 것들이 전부 이제 gradient에서 전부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운데 동그란 이제 그 모양만 남은 거고요. 요건 냄비는 이제 많이 보여드렸죠. 이것도 이제 중간 냄비 뚜껑이나 거기에 이제 gradient가 다 없어지고 이런 식으로 이제 그 냄비의 주요 이제 경계를 나타내는 부분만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역시 그 룸인데 벽지 같은 데 나와 있는 그 gradient들이 다 없어진 거를 보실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그러고 나면은 이제 edge는 edge만 남는데 이제 edge라는 거는 두 물체의 경계선이기 때문에 안팎선이 모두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같은 경우에서도 보면 이 안쪽은 구지만 바깥쪽은 배경이죠. 그러니까 이제 두 개의 경계선이 이제 필요한 거예요. 하나의 그 선이지만 이게 두 개의 이제 경계선으로 나눠지는 거죠. 그래서 요 밑에는 이제 gradient의 세 선을 표시를 한 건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요 gradient의 세 선은 이제 그 이 세 선의 이제 그 곡률, 완만한 곡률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이 조밀도 이거를 보면 이제 gradient는 이제 충분히 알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제 주로 이제 그 edge에 대해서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edge라는 거는 이제 이렇게 이제 그 edge segment들만 남았을 때 그거를 일단 이 segment들을 이제 그 분리를 해야 하기 때문에 edge segment의 그 안팎으로, 이게 두 개의 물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안팎으로 경계선을 그립니다. 그래서 경계선을 그릴 때 요 이제 edge에 해당되는 하얀 선도 하나의 영역으로 보고 요 까맣게 되어 있는 영역도 다시 또 다른 영역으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요 하얀 영역하고 그 다음에 까만 영역 사이에 경계선을 그리는 거죠. 경계선을 그리려면 이제 픽셀이 하나씩 밀려야 되기 때문에 사이즈가 두 배로 커집니다. 그래서 경계선을 그린 거를 이렇게 보면은 이러한 식의 그 그림이 되겠는데 이게 잘 안, 작아서 안 보이니까 이거를 확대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빨간색으로 표시된 거가 이제 경계선입니다. 하얀색으로 되어 있는 게 원래 그 edge segment를 나타내는 거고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제 그 안팎으로 다 둘러싸고 빨간 그 이제 그 라인들이 전부 하나씩 형성이 되게 돼 있죠. 그래서 근데 이제 그 가운데 있는 이 하얀색으로 나타낸 그 edge segment들은 이제 왜 의미가 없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제거를 합니다. 그래서 제거를 하고 나면은 안팎에 이 빨간색으로 표시된 그 선들은 아니 루프, closed loop를 형성하게 돼요. 그래서 여기서도 보시면 이 closed loop가 여기서 보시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바깥으로 쫓아갔다가 다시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가는 하나의 이제 closed loop가 형성이 되죠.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식으로 closed loop 여기서 갔다가 이런 식으로 closed loop가 형성이 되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운데에서 closed loop가 하나가 형성이 되고 또 바깥에 형성이 되고 또 안쪽에 형성이 되고 이렇게 세 개가 형성이 되죠. 이런 식으로 이제 폐곡선이 이제 그 형성이 됩니다. 예, 그래서 이 폐곡선이 형성이 돼야지만 이제 매끄럽게 그걸 이제 곡률을 구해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그 경계를 이제 나누게 됩니다. 그 다음에 해야 할 일은 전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이제 안팎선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제 라인들을 분리해내는 거죠. 그래서 이제 라인들이 이제 그 어디에 있느냐 이거를 알아보기 위해서 이제 이 구에 있는 그 edge의 이미지에서 이제 그 세선화를 시켰습니다. 그래서 이제 세선화를 해보면은 이게 이런 식으로 세선들이 이제 쭉 나오는데 이제 그 가운데 있는 여기 있는 그 이 중간에 요 아까 말했던 그 edge에 해당되는 요 영역, 요 가운데 영역에서는 세선화를 하지 않습니다. 어차피 세선화 해봤자 그게 원래의 edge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생략을 하고 세선화를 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색깔별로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이게 depth죠. 이게 여기서부터 이제 이 edge에서부터 중앙 여기 세선까지 얼마만큼의 이제 그 픽셀이 있느냐 이거를 나타내는 거를 이제 depth라고 얘기하는 한데 전 시간에는 이제 그 칼라 순서가 이제 그 어두워지는 순서로 이제 해가지고 red하고 scarlet이 좀 뒤에 있었어요. 근데 그거를 이제 전에 여기 SEV에서 계속 써오던 이 그 곡률하고 곡률하고 맞추기 위해서 red하고 scarlet을 앞으로 뺐습니다. 이제 그래서 그렇게 빼면은 이제 이게 이제 무지개 색깔별로 나열이 되는데 그냥 앞으로는 계속 이걸로 이제 쓰도록 하지요. 그래서 칼라 순서대로 이제 이제 1, 2, 3, 4 depth가 이제 1, 2, 3, 4, 5, 6인 경우를 이제 칼라 순서대로 이렇게 표시를 했는데 이제 요렇게 이루어진 이 세 선에서 비슷한 depth로 묶은다면 전 시간에 말씀드렸죠. 이거 이제 너무 뭐 1, 2, 3 이 depth가 한 픽셀 간격으로 계속 변하기 때문에 이거를 어느 정도 좀 구간별로 묶어가지고 이제 비슷한 depth로 묶은 겁니다. 묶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모든 게 다 라인일 수는 없으니까 여기서는 이제 간단하게 이 하나의 length 길이가 하나의 여기 중간에 있는 세 선의 길이가 depth 곱하기 3을 만족하는 경우만 살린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여기서는 오렌지죠. 오렌지면은 이게 보면은 1, 2, 3에서 depth가 3번이라 3이라는 얘기인데 이게 3보다는 길죠. 한 뭐 12개 이상이 되는 거니까. 근데 여기서도 그래요. 여기서도 이제 요게 depth보다 이제 length가 긴 거로 나왔는데 사실 이제 요런 경우는 보면 이제 라인이라고 보기가 힘들죠. 근데 이게 왜 나왔냐면은 사실은 이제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이게 라인이라는 거를 도대체 이제 두께에 비해서 얼마나 긴 거를 라인으로 볼 거냐라는 게 상당히 이제 주관적인 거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여기서는 이제 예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두께보다 두께의 3배 정도만 크면 길면 그냥 하나의 라인으로 보겠다. 그래서 이거를 잡은 3으로 잡은 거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나온 거죠. 이거는 원래 뭐 라인이라고 뭐 볼 수는 없는 거죠. taper 중에 이제 하나 일종의 이제 그런 경우를 되는 건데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라인을 구분을 해낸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제 전 이미지에서는 라인이 이제 라인이라고 할 수도 없는 거 이제 하나밖에 없었는데 이제 라인들이 많이 있는 이미지를 하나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여기서는 이제 칼라 성분들이 이제 뚜렷해서 많이 보셨던 이미지죠. 그래서 이제 성분들이 뚜렷해서 gradient는 별로 없고 이제 여기 이제 라인들이 주로 edge들이 많고 이제 라인들이 많이 나오는 그런 이미지인데 이거를 이제 안팎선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segmentation 된 영역을 이제 칼라로 표시하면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표시된 영역별로 이제 세선화를 시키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표시가 돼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각각의 depth마다 이렇게 색깔별로 표시된 거를 이제 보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그 다음 시간에 말씀을 드릴 건데 왜 이렇게 라인을 먼저 뽑아내려고 이 애를 쓰느냐라는 거를 미리 잠깐 말씀을 드리면, 전에 이제 RF라는 거를 설명을 드렸었죠. 그리고 이제 그 RF 중에서 이제 가장 밑에 단계에 있었던 게 simple cell이었습니다. 그래서 simple cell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만 이제 이러한 종류도 있고 이러한 종류도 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바로 라인을 뽑아내는 기제죠. 이거는 좀 이제 그 좀 더 큰 이렇게 이제 요 폭에 들어가지 않고 요 경계선만 이렇게 쭉 따라가면서 이제 detection하는 이러한 그 셀 모양 타입인데, 여기서도 보시면 이렇게 라인으로 뽑아져 있는 거는 이제 그 같은 RF가 이제 계속 연속해서 있는, 같은 크기의 RF가 연속해서 있는 거를 이제 라인이라고 한다라고 이제 전 시간에 말씀을 드렸었죠. 근데 이것도 보면은 똑같은 RF예요. 이것도 크기가 같죠? 이렇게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작은 것들도 이게 RF에 들어가요. 이 RF에 작은 것들. 이 큰 거는 이제 RF에 안 들어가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작은 것들도 또 요 하얀색 RF에 들어가는 거고, 여기도 요 긴 것도 폭은 요거처럼 좁기 때문에 이것도 같은 RF로 취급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쉽게 말씀드리면은 뭐냐면 이거 요거 이 라인하고 여기 작은 어떤 그 모양들은 대역폭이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같은 크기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이 이미지라는 거는 보면은 이미지라는 거는 2차원이기 때문에 이게 그 어떤 그 이쪽, 그러니까 이쪽만 대역폭이 크다고, 그러니까 양쪽이 다 대역폭이 커야지 그거가 다 대역폭이 크다고 그렇게 볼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한쪽만, 그러니까 이 수평이나 수직 쪽에 어느 한쪽만 대역폭이 작아도 그거는 같은 대역으로 여기는 겁니다. 즉, 그러니까 결국은 한쪽만 그 dimension이 낮으면, 그러니까 그 폭이 낮으면 그거는 같은 대역으로 표시를 하기 때문에 결국은 이런 것들을 같은 RF상, 즉 같은 대역에서 뽑아내는 겁니다. 그래서 같은 대역으로 뽑아내면 어떤 이점이 있냐면 요만한 크기의 물체들은 전부 이 대역에서 뽑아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작은 RF서부터 뽑아내기 시작을 하면은 그게 이제 무늬 같은 것들서부터 뽑히기 시작하고 텍스처 같은 거가 뽑히기 시작하면서 나중에 이제 결국은 이제 큰 RF 쪽으로 이제 옮아가게 되는 거죠. 그런 식으로 이제 물체를 이제 그 구분을 해 가기 때문에 그게 하나 바로 인식하는 과정이죠. 그러기 때문에 이거를 이렇게 라인이라는 거를 같은 RF로 취급하기 위해서 라인들을 전부 뽑아내는 겁니다. 그리고 그래서 물론 이것도 라인이죠. 그렇지만 이거는 대역이 큰 라인이에요. 그죠? 여기 있는 라인, 이거를 라인의 RF 크기라고 본다면은 여기 이 대역하고 맞는 것들은 대충 이 정도 크기의 대역이 RF하고 맞는다고 볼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대역폭으로 전부 쫙 나누는 거, 앞으로 그렇게 나눌 겁니다. 그게 바로 이제 RF 스케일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나누고 RF 스케일로 나누고 그 다음에 어떤 식으로 뽑아 나가는가는 다음 시간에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라인을 뽑았으면은 그 라인이 이제 그 contour 상에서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라인인가를 표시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나중에 분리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이 앞에 이미지에서 이제 라인으로 판명된 세 선들을 보면은 이 경우에는 이제 좀 라인이라고 볼 수 있는 두께보다 6배 정도 긴 길이를 갖는 것들만 표시를 했어요. 이게 3이라고 표시하면 이게 아까 같이 3처럼 하면은 전부 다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표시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살아남은 것들이 이런 거를 이제 라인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파란색으로 된 라인이 있고 녹색으로 된 라인이 있고 이런 것들이 이제 두께가 이제 작을수록 이제 빨간색 이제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무지개 색깔별로 나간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제 그 빨간색으로 이제 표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살아남은 이제 라인들의 이제 그 각각의 edge들의 영역은 어떻게 되느냐라는 거를 표시를 해보면은 이 정도로 이제 표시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쪽 라인은 그러니까 여기서 발생된 세선의 라인은 요 안쪽에 있는 contour에 표시가 되는 거예요. 아까 두 개로 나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자기 쪽만 그렇게 색깔로 표시를 하면 돼요. 요거는 이제 주황색으로 표시된 건 요쪽 edge가 쭉 이렇게 표시가 되고 여기 빨간 것들 표시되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녹색 표시되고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표시가 되는 거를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나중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전부 두께가 파란색인 전부 라인으로 나중에 띄어낼 겁니다. 그러니까 물론 곡률을 봐도 이게 평행인가를 뭐 알 수가 있지만 이게 정확하게 곡률이 사실 정확한 곡률을 얻는 게 어려워요. 그래서 이거 자체가 라인인지 아닌지는 그 다음에 라인이 보면은 이게 곡률이 여기서는 곡률들이 막 변하는데 여기서는 라인이 하나로 이제 통합이 돼 있죠. 이런 식으로. 그거는 왜냐하면은 이 라인들을 이제 대충 뭐 그러니까 들쑥날쑥한 것들을 이제 하나의 그냥 그 평균적으로 취급을 했기 때문에 이게 멀리서, 이게 가까이서 보면은 이게 이렇게 들쑥날쑥한 거지 멀리서 보면 사실 이거 잘 보이지도 않아요. 그 정도는 이제 작은 이미지인데 확대해서 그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이크로하게 보는 곡률하고 이렇게 세선으로 이제 매크로하게 이제 보는 거는 좀 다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 edge segment들을 이제 경계선을 구하면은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edge loop가 얻어진다 그랬죠. 그 edge loop 상에서 우리 아까 지금까지 라인들의 경계를 정했어요. 근데 이제 라인들하고 경계는 관계없이 이제 진짜로 이제 곡률을, 즉 curvature죠. 곡률을 구해야 될 텐데 그 곡률을 구하려다면은 여기는 이제 너무 이제 저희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울퉁불퉁하기 때문에 곡률이 잘 구해지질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평활화를 하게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거는 이제 SEV 35를 이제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2차 1단계, 2단계 이제 평활화를 하고 나면은 이렇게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2단계 평활화한 작업의 모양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된 이 2단계 평활화된 그 모양을 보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곡률을 구하는데 2단계 평활화가 됐다고 하더라도 사실 이거를 그 마이크로, 이거 이 픽셀을 보면은 이거는 거의 직선이죠. 직선인데 이게 그 점점이 보면은 이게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요 점에서 이제 곡률을 보면은 요게 작은 범위에서 보면 그러니까 이 정도, 이 정도, 여기서 2 마이너스 2 가고 여기서 플러스 2 정도 가면은 여기하고 요 선하고 요 선의 각도를 구하게 돼야 돼요. 그죠? 그게 곡률이죠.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곡률이 나와요, 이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곡률이 45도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직선이라서 0도가 돼야 되는데. 그러기 때문에 이런 거를 막기 위해서 전부 이런 식으로 이제 평균을 냅니다. 그래서 1차 평균을 내는 게 2, 3, 4. 그러니까 여기서 예를 들어서 보면은 지금 요 픽셀에서 요 가운데 있는 요 픽셀에서의 곡률을 구하기 위해서는 여기서 마이너스 2, 여기서 그 다음에 플러스 2까지 가는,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2예요. 까지 가는 하나의 그 앵글을, 요거처럼 앵글을 구하고, 그 다음에 여기가 do loop가 2, 3, 4 세 번이 돌죠. 그래서 이제 저 두 번째, 세 번째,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3까지 가는 거에 대해서 또 곡률을 구하고, 곡률의 그러니까 그 각도를 구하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4까지 가는 거에 대한 또 각도를 구해요. 그래서 그거를 평균을 냅니다. 그래서 평균을 내가지고 이거를 어느 정도 이렇게 쭉 비슷한 그 평균으로 이게 쭉 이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RF를 적용을 시키는데 RF는 이제 그 여기서 표시된 거는 이제 그 무지개 색깔, 여기서도 이제 무지개 색깔인데 아까 이걸로 맞추기 위해서 이제 좀 칼라하고 스칼렛을 앞으로, 그러니까 red하고 scarlet을 앞으로 당겼다 그랬죠. 그래서 red인 경우는 이제 반지름이 4, 그 다음에 오렌지인 경우는 반지름이 8, 그 다음에 12, 16, 이제 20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RF는 뭐냐 하면은 이게 작게 이렇게 싹 이게 급하게 싹 돌아가면은 작은 4 정도 되는 영역에서 곡률이 생기는 거죠. 근데 이렇게 완만하게 돌아가면 이게 20 정도 되는 영역에서 곡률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완만하게 돌아가는 거는 여기서 이 4 정도 영역을 이렇게 대조해봤자 그냥 직선이에요. 직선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곡률이 빨리 돌아가는 부분에서는 4를 적용을 해야 되는 거고, 이게 red죠. 그 다음에 밋밋하게 돌아가는 거는 그 다음에 이제 이 20 정도 큰 거에서 이제 적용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두 번째 평균을 낼 때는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RF를 적용을 해서 이미 한번 이렇게 평준화된 어떤 그러한 곡률을 다시 여기서 요 안에서 각도를 측정을 해봐요. 그래서 이 빨간 거 안에서 각도를 측정을 해서 여기서 각도가 나오면 이거는 빨리 돌아가는 거고, 여기서 만약 각도가 안 나오면 그 다음에 이 오렌지 색깔로 다시 한번 여기서 돌아가나 안 돌아가나를, 그러니까 각도가 나오나 안 나오나를 측정을 해보죠. 그래서 여기서 각도가 나오면 여기서 이제 오렌지 그 정도 밋밋하게 돌아가는 거고, 각도가 안 나오면은 다시 이제 그린으로 가서 측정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계속 이제 그 평균을 내보면서 각도가 나올 때까지 계속 RF를 넓혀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RF 개념을 여기서는 일단 5개만 썼지만 사실은 이제 그 5개 가지고는 모자랍니다. 그래서 일단은 5개로 해서 그 대강의 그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를 이제 고려를 해서 그런 식으로 이제 각도를 이제 구해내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곡률은 이런 식으로, 곡률이라는 게 결국 돌아가는 각도니까 그래서 이제 곡률을 이렇게 구하는데, 그거에 이제 곡률을 구해볼 이제 추출의 예는 전에 이제 많이 말씀드렸던 시트예요, 이거는. 그래서 실제로 곡률을 추출을 해본 거예요. 그래서 이거 곡률의 부호는 이제 돌아가는 방향에 따라 플러스 마이너스가 바뀌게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여기서는 이제 각도는 이제 그러니까 칼라 앞에는 이제 칼라를 나타내고 뒤에는 이제 contour, 이제 그 다음에 세 번째는 curvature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119.59라는 거는 예를 들어서 보면 119.59는 뭐냐면은 45.94도가 돌아갈 때 경계된 픽셀 수가 119.59 픽셀 개수가 돌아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평균을 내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이거는 보면은 이제 그 밋밋, 이게 결국 이건 밋밋하게 돌아가는 거가 되는 거예요. 왜냐면 45도 돌아갈 때 120개의 픽셀만큼이나 이런 식으로 이제 썼으니까, 그런 식으로 썼으니까 이제 밋밋하게 된 거죠. 이런 경우는 굉장히 좀 급하죠. 42도가 돌아가는데 12.36 픽셀밖에는 안 돌아가잖아요. 그러니까 빨리 이거는 빨리 돌아간 거예요. 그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하고, 여기서 이제 하얀색으로 표시된 거는 플러스 그 이제 돌아가는 그 방향이 바뀌는 경우, 그런 경우 이제 하얀색으로 표시, 직선이죠. 그 다음에 이제 회색으로 표시된 것도 이제 직선이에요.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그 곡률을 구해서, 곡률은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라인 구간에 관계없이 구한 다음에 후에 이제 라인 구간은 그 구간의 곡률을 이용해서 이 구간이 이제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이제 라인으로 떨어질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여기서는 이제 직선이니까, 곡률이 직선이니까 아, 여기서는 두께 이만큼짜리 직선으로 가는구나 라는 거를 판단을 해서 이거는 이제 라인으로 이제 잘라버리고 나머지는 남은 거 나머지는 이제 또 RF를 가지고, 그러니까 이만큼을 잘라내고 나면은 그 다음에 여기서 아까 말했듯이 요 라인에 들어갈 수 있는 크기의 RF에 여기서 뭉퉁된 부분이 잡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뭉퉁된 부분하고 이렇게 라인으로 연결된 부분이 같은 대역을 갖는다. 같은 band pass filter적으로 보면은 이게 같은 대역이고 같이 processing을 할 수 있는 같은 비슷한 같은 물체에 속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RF 크기 같으면은 이제 그런 식으로 같이 처리를 하는, 그렇게 이제 처리를 하게 됩니다. 이제 설명을 이제 다음 시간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